코로나십구 영향 등으로 배달 서비스 이용률이 부쩍 증가했죠. 배달 노동자가 배달 중 교통사고를 당하는 경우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경기도가 배달 노동자들을 위해 지원책을 마련하고 관련 기관들과 손을 잡고 나섰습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가 배달 노동자들에 대한 사회 안전망 강화를 위해 경기도 일자리재단, 국민건강보험공단과 손을 맞잡았습니다. 경기도는 이들 기관과 배달 노동자 산재보험료 지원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배달 노동자 산재보험료 지원 사업은 배달 서비스 종사자의 산재보험료 부담금 중 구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것으로 경기도가 올해 전국 최초로 도입한 사업입니다. 지난해 기준 도내 오토바이 교통사고 부상자가 오천오백여 명에 달하고 이 중 상당수가 배달 노동자로 추정되는 만큼 지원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배달 노동자들이 산재보험 같은 경우를 아무래도 이제 그 일하는 거에 특수성이 있다 보니까 가입이 좀 꺼리시고 해가지고 사고가 나도 제대로 보상을 받지 못하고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노동자 부담분의 구십 퍼센트를 지원을 해서 산재보험 가입을 유도를 하고 도내 안전 문제를 해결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경기도는 사업 총괄을 맡고 재단은 대상자 모집과 지급 대상 검증, 공단은 행정정보 제공 역할을 맡게 됩니다. 올해 지원 가능한 배달 노동자는 총 이천 명으로 다음 달 십삼 일까지 선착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경기도 일자리 지원사업 통합 접수 시스템 또는 경기도 일자리재단 공익적 일자리팀으로 전화 문의하면 됩니다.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